안녕하십니까. 신인균의 군사TV 디펜스 브리핑입니다. 자, 지금 중동에서 굉장히 아주 큰 이 국제관계 변화가 벌어지고 있고, 또 동유럽에서도 미국이 강력한 이 군사적 지원을 하면서 러시아를 압박하고 있는 정황이 있습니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이 B-52H 전략폭격기 두 대를 우크라이나 영공에 진입시켜 우크라이나 공군 전투기들과 러시아 국경 인근 공역을 비행하는 무력 시위를 벌였다는 소식입니다. 지난 사 일 미 공군 B-52H 폭격기 세 대가 흑해 인근에서 우크라이나 공군과 연합훈련을 실시한 데 이어서 이번에는 폭격기와 전투기들이 러시아 국경 인근을 비행하는 고강도 무력 시위를 벌였다고 우크라이나 국방부가 현지 시각 구월 이십삼 일 밝혔습니다. 이번 무력 시위는 영국에 임시 전개된 제이십삼 폭격비행대 소속의 B-52H 폭격기 두 대가 이십삼 일 유럽을 횡단해 독일과 체코, 슬로바키아와 루마니아 영공을 통과해서 우크라이나로 들어가면서 시작됐는데요. 우크라이나 공군은 Su-27 전투기와 Mig-29 전투기를 보내서 B-52H 폭격기를 호위했습니다. 이번 무력 시위는 흑해와 크림반도 인근에서 있었던 지난 구월 사일의 무력 시위와 달리 우크라이나 내륙에서 실시됐는데요. 우크라이나는 정확한 비행 지역은 밝히지 않았지만 러시아와의 국경 인근까지 비행했다고 밝혀서 B-52H 편대가 모스크바에서 육백 킬로미터 이내의 거리까지 접근했다는 사실을 시사했습니다. 이 같은 무력 시위는 최근 있었던 미국의 폭격기 동원 무력 시위 가운데 가장 강도가 센 것인데요. 이와 관련해 미 공군은 우크라이나 전투기와 통합해서 집단 방어 능력을 구축하고 미국과 나토 그리고 주요 우방국을 침략 국가로부터 지키기 위한 전략적 능력을 과시했다라고 평가해서 이번 작전이 러시아를 겨냥한 것임을 분명히 했습니다. 최근 미국은 폭격기와 이지스 구축함 등의 자산을 동원해서 흑해와 발트해 일대에서의 대러 압박을 더욱 강화하고 있는 모양새인데요. 미국의 이런 압박에 러시아가 어떤 대응을 내놓을지 주목됩니다. 자, 지금 뭐 우크라이나는 이천십사 년 크림반도를 러시아에게 뺏긴 이후로 계속 러시아와 군사적으로 대치하고 있고, 그리고 지금 최근에 다시 우크라이나 북쪽에 있는 벨라루스, 벨라루스의 이 대선, 그리고 여기 이제 이 불법 선거 문제로 아주 이 벨라루스가 심각한 그런 상황에 있고, 정세가 그 벨라루스에 그래서 러시아군이 뭐 안정화 작전, 뭐 지원 이런 거 하면서 러시아군이 개입해서 들어와 있어요. 어, 그런 여러 가지 차원에서 미국이 우크라이나를 보호해주고 함부로 우크라이나 쪽으로 들어오지 마. 그리고 벨라루스에서도 이 불법 대통령 선거를 지지해주는 이런 러시아에 대한 강력한 경고. 이 벨라루스가 또, 어, 벨라루스에서 당시 이제 이 루카첸코 대통령하고 경쟁을 벌였던 상대 후보인 여성이 바로 대통령 후, 선거하는 그날 리투아니아로 망명을 가버렸죠. 그래서 리투아니아에도 지금 미군이 들어가 있는데 함부로 경거망동하지 마라 라는 그런 메시지를 B-52 폭격기를 동원해서 해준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게 아주 역사적인 날인데, B-52 폭격기가 모스크바로부터 가장 가까이 접근한 그런 날이에요. 어, 왜냐하면은 이 우크라이나 북쪽 그리고 벨라루스하고의 국경 지역까지 접근을 했다라고 하는데, 이 우크라이나의 가장 북쪽 모스크바에서 가장 가까운 쪽에서 모스크바까지 거리는 불과 오백칠십 킬로미터입니다. 그러니까 한 육백 킬로미터 이내까지 들어갔다고 하는 뜻이니까, 그러면 이 B-52 폭격기에 장착될 수 있는 각종 무장 중에 뭐 핵무기도 있지만 핵무기 아니라 하더라도 여기에 제즘 이알, 어, 제즘 이알 같은 경우는 사거리가 구백칠십 킬로미터에 이르죠. 구백칠십 킬로미터. 그러면은 당연히 이 육백 킬로미터 정도까지 접근을 했다면 스텔스, 어, 공대지 순항미사일인 이 제즘 이알을 모스크바에 공격할 수 있는 이런, 어, 거리까지 접근을 했다. 그러면 이제 B-50 폭격기 두 대가 갔으니까 마흔 발의 제즘 이알을 모스크바에 쏟아부을 수 있는 이런 지역까지 접근했다 라는 그런 상황이니까 이게 정말 역사적인 날이다 라고 할 수 있고, 여기에 이제 과거 뭐 우크라이나는, 에, 소련의 일부였으니까, 어, 그들이 가지고 있던 Su-27, 어, 당시 소련의 최강 전투기 아니었습니까? 이 Su-27 그리고 Mig-29가 어, 지금은 이제 같은 편이 되어서 이렇게 미국의 B-52 폭격기를 엄호해주는, 어, 이런 정말 뭐 역사의 변화된 한 장면을 보여주고 있고, 우크라이나는 이것을 가지고 뭐 이렇게 우크라이나 국기, 미국 국기 막 이런 식으로 동맹도 지금 아니면서 이렇게 막 동맹인 것처럼 이렇게 해서 어마어마하게 지금 선전을 하고 있어요. 어, 안보를 위해서죠. 그래서 우크라이나가 어, 안보를 튼튼히 하는 계기로, 어, 미국과의 여러 가지 관계가 정말 돈독해져서 우크라이나가 자유민주주의가 완전히 정, 정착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기를 바라고 벨라루스 영향을 받지 않기를 바라겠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최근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맺고 관계 정상화에 나선 UAE가 미국 F-35 전투기 도입을 위한 협상에 착수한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F-35 도입이 성사되면 자국 보유분 F-16 전투기를 매각하겠다는 뜻을 밝힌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UAE가 미국에 협상단을 보내서 F-35 전투기 도입 관련 협상을 진행 중인 가운데 UAE가 자국 보유분 F-16 전투기 중 일부를 매각하겠다는 입장을 내놓았다고 현지 언론이 구월 이십삼일 보도했습니다.
UAE 정부 고위 관계자는 우리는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체결한 뒤에 미국과 F 삼십오 에이 전투기 열두 대 도입 협상을 진행 중이다 라면서 F 삼십오 전투기가 들어오면 에프 십육을 여든 대나 가지고 있을 필요가 없기 때문에 일부를 매각할 것이다 라고 밝혔습니다. 유에이이가 보유 중인 에프 십육은 유에이이가 록히드 마틴에게 개발비를 댄 것으로 유명한 F 십육 이에프 블락 육십 버전인데요. 유에이이는 F 십육 이 오십팔 대, F 십육 에프 스물두 대 등 총 여든 대의 에프 십육을 도입해서 현재 칠십칠 대를 운용 중입니다. 이 전투기는 최근 등장한 F 십육 블락 칠십 바이퍼에 비해서는 구형이지만 고성능 에이피지 팔십 에이사 레이더와 최신형 전자전 시스템, 첨단 데이터링크와 conformal 연료 탱크 등을 갖추고 있어서 현재 실전 배치된 F 십육 가운데 최고 사양 기체로 평가됩니다. 유에이이가 에프 십육을 인수하기 시작한 것은 이천사 년인데요. 기체 수명이 십에서 십오 년 안팎인 이 고성능 F 십육 중고기체의 우선 판매 대상으로는 그리스가 유력하게 거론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중동 정세가 완전히 지금 변하고 있습니다. 에프 십육을 이렇게 여든 대 가지고 있다 세 대가 추락하고 이제 일흔일곱 대, 블락 육십, 아주 강력한 에프 십육이죠. 를 가지고 있던 UAE 공군이 이제 F 삼십오를 가지게 됩니다. 중동 이 아랍 국가, 이슬람 국가 중에서는 처음으로 F 삼십오를 도입하는 국가가 되는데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체결했죠. 그런데 이스라엘이 강력히 반발합니다. 그렇지만 이제 미국이 지금 달래고 있고 현재 이스라엘 국방부 장관이 미국에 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미국의 에스퍼 국방부 장관은 어, 유에이이에 에프 삼십오를 준다 하더라도 이스라엘의 군사적, 전략적 우위를 결코, 어, 넘어서지 못하게 잘 하겠다. 이렇게 지금, 어, 이스라엘을 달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뭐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현재 에프 삼십오를, 어, 오십 대, 쉰 대 도입하고 또 추가 구매 계획도 가지고 있어요. 현재는 이제 쉰 대를, 어, 구매를 했는데 뭐 열두 대 구매했다고 해서 이스라엘을 이긴다 이렇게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이제 자신들이 에, 모르는 상황에서 들어와서 폭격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에, 특히 이제 아랍 국가이기 때문에, 에, 부담스럽다라는 게 이스라엘의 생각이고, 미국 입장에서는 자신들과 굉장히 이제 이, 에, 돈독한 이 유에이이가 바로 이 호르무즈 해협 건너편에, 바로 건너편에 이란이 있죠. 그러면 여기에다가 F 삼십오 열두 대를 팔면 물론 뭐 유에이이는 자국 방어를 위해서 쓰게 되지만 결국은 이란에게는 이 에프 십육, F 삼십오 최강 전투기 이 열두 대를 바로 코앞에 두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미국 입장에서는 강습 상륙함, 아메리카급 강습 상륙함에다가 에프 삼십오를 열두 대 태우고 그냥 이란 앞바다에 띄워놓는 거하고 똑같은 상황이거든요. 미국 입장에서는 굉장히 하고 싶은 내용이죠.
거기다가 유에이이가 지금 F 삼십오를 사기 위해서 이렇게 계속 미국에 푸시를 하니까, 그러면은 이 우리가 F 삼십오를 파는 대신 숫자를 줄여서 이 F 십육 블락 육십을 지금 그리스에게 좀 팔아라 라는 제안을 미국이 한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지 않고서야 유에이이가 그리스에게 이 F 십육 블락 육십을 팔겠다라는 그런 이 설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지금 뭐 그리스하고 터키하고 유전, 천연가스전 이것 때문에 지금 경쟁을 하고 있는데, 그리스는 자신들의 힘이 상대적으로 약하니까 이 주변국들을 어마어마하게 끌어들이고 있어요. 프랑스 완전히 지금 뭐 적극적으로 개입을 하고 있고, 아마 프랑스에게 상당히 많은 이권을 떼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영국도 나도 낄래 해가지고 지금 타입 사십오 어, 데어링급 방공 구축함이죠. 그리고 타입 이십삼 호위함 이렇게 해가지고 지브랄타 해협 통과해서 지금 터키 쪽으로 가고 있고, 유에이이도 어, 키프로스에서 이 F 십육 이 블락 육십 보내서 그리스하고 합동 훈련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유에이이도 어, 니들한테 이거 싸게 줄 테니까 우리에게도 그 개발권 좀 줘. 아마 이런 식으로 되고 있지 않느냐. 그래서 그리스가 자신들의 약한 힘을 외세를 빌어서 이렇게 대항해 나가면서 자신들의 이익을 지키려고 하는 것은 참 뭐 잘하는 일 같은데, 문제는 자신들의 힘이 없으니까 결국은 그 이익의 대부분을 외세에다가 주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주변국과 협력을 해서 안보를 해나가는 것은 정말 중요한데 완전히 의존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그리스 사태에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힘을 딱 가지고 마지막 딱 하나 안 되는 거, 이런 거, 어, 외국의 힘, 즉 미국의 힘을 빌어서 이제 안보를 달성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라는 것을 그리스를 보면서 알 수 있고, 터키처럼 독불장군 해서 나가면 결국은 저렇게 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도 뭐 아직 터키 망한 건 아니지만 이렇게 볼 수 있고, 유에이이가 끈질기게 미국하고 협력을 하더니 결국은 이 중동 국가 중에서는 처음으로 F 삼십오를 가지게 되었습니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